호돌이 썰툰.
짧고 무서운 이야기.
1972년 6월 세다르 시나이 병원에 피에 뒤덮인 하얀 가운만 입은 여자 한 명이 나타났다. 병원 주변에서 종종 사고가 나곤 했기에 치료를 위해 환자가 직접 찾아오는 일은 크게 놀랄 일은 아니었으나 그녀를 본 사람들이 구토를 하며 공포에 질려 도망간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었다. 첫 번째로 그녀는 정확히 사람은 아니었다. 그녀는 마네킹에 더 가까웠다. 그녀의 얼굴은 마네킹처럼 티 하나 없었으며 눈썹이 없고 마네킹처럼 눈이 흐리멍텅했다. 둘째, 그녀의 입에는 새끼 고양이 한 마리가 물려 있었는데 입안에는 피가 가득했다. 그녀는 입에서 고양이를 빼내어 들었고 이내 잠시 휘청거리더니 옆으로 쓰러졌다. 의사들은 마취 후 치료를 진행하기 위해 그녀를 수술실로 옮겼다. 안전한 수술을 위해 그녀의 손을 묶었고 그때까지도 그녀는 쥐죽은 듯 가만히 있었다. 그러나 막상 마취를 시키기 위해 주사기를 드는 순간 그녀는 엄청난 힘으로 저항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힘은 너무나 셌고 두 명의 직원이 붙잡고 있어야 했다. 그때 반대편에 있던 여자 의사가 비명을 지르며 충격에 빠졌다. 누워있던 여자의 입속에는 사람 이가 아니라 길고 뾰족한 대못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너무나 길어서 입을 닫히지 않고서는 완전히 닫을 수 없을 정도로. 남자 의사는 그녀를 잠시 쳐다보다 물었다. 대체 넌 뭐야? 그녀는 거친 숨을 내쉬며 웃고 있었다. 긴 정적이 흘렀고 이내 경비원들이 복도로 내려오는 소리가 들렸다. 그 순간 그녀는 남자 앞으로 튀어 올라와 그의 목덜미에 이빨을 박았다. 그는 바닥에 쓰러졌고 그녀는 일어나 그를 향해 몸을 굽혀 그의 귀에 속삭였다.
나는 신이다.
이내 그녀는 경비원들을 맞이하러 천천히 나아갔다. 죽어가는 남자 의사가 마지막으로 본 것은 그녀가 경비원을 한 명씩 먹어치우는 것이었으리라.